여기다 이런 거는 절대로 올려놓지 마세요. 이거 나중에 이거 떨어지면 이게 다 녹아버려요, 차. 여기다 놓으세요. 여기다 제발. 이거 진짜 이거 봐봐요.
아니, 딱 붙였어. 아, 붙였어, 붙여.
그래도 뭐 이거 되게 안 좋은 거예요, 이거요. 이런 거 올려놓으면 안 돼요, 제발, 제발. 차 녹아버려요, 이런 거. 여름에 끓어버리니까 안에서 녹아버려요.
아니, 이제 조금 이따 뗄 거야, 저거.
나 말했어요, 분명히 사장님.
떼고, 떼고.
이거 사고가 나도 안 좋아. 이건 사고 나도 이게 사고 나면 안 되는데 날라온다고요, 사장님. 내비 매립을 왜 하는데 우리가. 날라올까봐 그래요. 이게 사고 나면은. 사고 나면 안 되겠지만. 내가 했지만 너무 작업 잘했다. 그냥 트립 연동. 하단 매립은 똥 작업이에요. 하단 매립은 서랍이 죽잖아요. 응, 서랍 딱 살아서 또 멀티박스에다 딱 심어드리고. 일은 FM대로 하니까.